1월생, 2월생, 3월생, 4월생, 5월생, 6월생.
음.
6월생까지는 되게 조심하셔야 돼.
어.
뱀띠 해에.
네.
같은 뱀이지만
네.
생일이 6월 안에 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음.
왜 조심해야 되냐면 뱀띠에 치여요.
어. 어.
뱀띠에 치인단 말이야.
뱀띠가. 네.
청뱀띠에, 푸른 뱀띠에.
네.
그러나 7월 달부터 7, 8, 9, 10 하반기에 12월, 1월 말고 7, 8월 달부터 9월, 10월, 11월 달까지 생일이 있으신 분들은 재수가 좋아.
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해가요?
네네네.
왜냐면 센 뱀띠가 있고 좀 어지러운 뱀띠가 있다 이 말이야.
음.
그래서 청뱀띠 해에 6월달 안에 생일, 6월달까지 생일이 있으신 분은 조금 조심히 가시고.
음. 음.